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코바늘로 배색뜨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길 긴뜨기를 이용을 해서 체크무늬 배색을 해볼 건데요. 우선 두 가지 컬러의 실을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저는 노란색 실로 사슬코를 15개를 잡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개를 잡아주셨으면 이제 한길 긴뜨기로 쭉 떠주시는데, 한길 긴뜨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기초편을 한번 봐주세요. 자, 기둥코 3개 뜨시고 기초편에서 배우셨지만 한길 긴뜨기 기둥코는 한 코가 대체가 되기 때문에 바로 옆에 코 14번째 코에다가 두 번째 이렇게 코가 되겠죠. 얘는 한 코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배색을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한길긴뜨기는 원래 이렇게 걸어서 빼고 빼고 이렇게 해야지 완성이 되죠. 그런데 우리는 배색을 할 거잖아요. 흰색을 넣어줄 거잖아요. 그래서 자, 감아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코에 넣어서 자, 한번 뺐어요. 자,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서 멈춰주세요. 마무리하기 전에 자, 흰색 실 배색을 해줄 실을 똑같이 기본 자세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노란색 실을 그냥 손에 잡았던 실을 이렇게 놓고요. 흰색 실을 여기다 이렇게 잡아서 얘로 마지막 한길긴뜨기를 마무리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코는 노란색 실로 나왔지만 다음 코를 준비하는 걸려있는 실은 흰색으로 바뀐 거예요. 자, 그럼 이 다음에 지금 흰색으로 뜰 건데 이 노란색 실은 어떻게 할까요? 자를까요? 자르지 않고 감싸면서 갈 거예요. 왜냐면 조금 있다가 또 나올 거거든요. 다른 색 실이. 자, 그래서 감싸면서 가는데 어떻게 하느냐? 한길긴뜨기 할 때 이렇게 감아서 들어가죠? 감아서 들어가는데 여기 이 노란색 실을 여기 밑에 사슬 이 코와 같이 잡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코에다가 이렇게 넣고요. 바늘을 넣어서 얘를 마치 밑에 코 줄처럼 이렇게 같이 잡고 떠줍니다. 자, 하나, 다시 같이 이렇게 잡았어요. 둘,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하고 바꿔줄 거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넣고 한 번 빼고, 그죠? 요때 바꿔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흰색 실 놓고요. 흰색 실 놓고 아까 밑에 떨어뜨려 놨던 노란색 실을 이제 준비해요. 준비해서 쏙 빼줍니다. 자, 어때요? 바뀌었죠? 요거 반복이에요. 흰색 실은 다시 밑에 줄과 같이 잡고 감싸면서 떠주는 거죠. 하나, 자, 노랑으로 둘, 자, 이제 바꿀 차례죠? 한 번. 자, 이제 빼줄 때 노란색 실 놓고 흰색 실로 잡아서 쏙. 자, 요렇게 예쁘게 배색이 되고 있어요. 그죠? 자, 한 번 더. 배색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같이 감싸서 가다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 마지막 빼는 부분에서 바꿀 실로 교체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세 번째 바꿀 때니까 놓고 노란색 실로 빼주고 다시 하나, 둘, 아이고 같은 곳에 떴네요. 하나, 둘, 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두 번. 자, 마지막 코인데요. 마지막 코에 자, 하나. 자, 마지막 빼줘야겠죠? 흰색 실로 이렇게 뺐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단으로 올라가 줄 거예요. 두 번째 단. 자, 기둥코 3개 갑니다. 기둥코 3개 떠주고 편물 방향 바꿔주고요. 이제 2단도 떠야 되는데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2단은 이제 흰색하고 또 바꿔야 되는데, 자, 2단도 역시 얘를 감싸면서 뜨는데요. 얘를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얘랑 같이 이렇게 잡고선 감싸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코 여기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감싸면서 또 여기서 바꿔야죠. 자, 노란색 실로 바꿔서 떠줍니다. 다시 노란색으로 뜨다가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한 줄을 다 떠서 보여드릴게요. 자, 2단까지 떠준 상태예요. 예쁘게 배색이 되고 있죠? 요렇게 실을 가로로 눕혀서 감싸면서 배색을 하시게 되면 중간중간 색깔이 바뀌어도 앞뒤로 봐도 이렇게 깔끔하게 배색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티코스터용으로 이렇게 떠봤는데요. 그냥 한 가지 색깔로 했을 땐 조금 심심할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색깔 두 가지를 넣었을 때 좀 뭔가 세련돼 보이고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킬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영상 보시고 배색뜨기, 요거는 가로로 실을 걸쳐서 뜨는 방법인데 요걸 한번 연습을 해서 예쁜 무늬뜨기 도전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